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입행을 함께하는 탑뱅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기업은행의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실기시험에 대해서, 실기시험 면접입니다. 실기시험 면접에 대해서 함께 안내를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드리는 안내는 기업은행의 기출 내용과 채용설명회에 기반을 합니다. 기업은행이 이번에 필기시험도 바뀌었죠? 기업은행이 이번에 필기시험도 이렇게 이제 바뀐 것처럼 실기시험, 면접도 합숙 면접에서 당일 면접으로 바뀔 예정입니다. 그래서 필기시험에도 변화가 있었듯 실기시험에도 변화가 있을 예정인데요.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기업은행의 채용설명회, 오프라인 채용설명회의 장표를 어, 찍어온 화면인데요. 이제 실기시험 보시면 배수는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 삼 단계 자유토론, 인터뷰, 발표 피티가 공통 프로그램으로 들어가 있고 분야별 프로그램으로는 디지털 아이티는 코딩 테스트, 금융일반은 팀 프로젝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래 실무 역량과 논리력 등을 평가한다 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업은행에서 이번에 이제 채용 과정을 필기, 서류, 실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지원자들의 입장을 고려해서 상당 부분 많이 바꾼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실제로 필기시험도 그렇게 해서 바꾼 것으로 보이고 이제 실기시험도 그렇게 바꾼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필기 시, 직접 이제 보신 분들은 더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여기 나온 약속을 잘 지켰죠. 이 실기시험에서도 이제 여기 있는 내용대로 면접이, 실기시험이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필기시험이 바뀐 것처럼 실기시험도 바뀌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안내드리는 과거의 기출문제가 반드시 그대로 나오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이 점을 염두에 주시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드리는, 지금부터 드리는 안내를 따라오시면 되시겠고, 어, 과거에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상하반기 기출문제들을 블로그에 신청하시면 보내드리고 있으니 참고를 위해서, 어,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블로그를 통해서 신청을 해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상세하게 기출 내용들을 안내드려 보면, 자, 여기 이제 금융일반은 팀 프로젝트라고 되어 있는데 이 팀 프로젝트가 이번에는 어떻게 진행될지는 모릅니다.
자, 그런데 이제 기존에 작년 이천이십삼 년의 경우에는 팀 프로젝트는 이제 이런 식으로 팀 활동, 두 가지의 팀 활동을 했는데 하나는 볼 bounding, 그래서 열네 명이서 줄을 잡고 공을 튀기는 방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었고요. 어, 공을 놓아줄 사람 한 명에게는 나머지 줄을 잡고, 자, 자, 공을 놓아줄 사람 한 명에 한 명 제외하고는 이제 한 명은 공을 가운데 놔야 되니까 나머지는 줄을 잡고 이제 공을 이렇게 튀기는 거죠. 어, 그래서 요런 게 이제 하나가 있고, 가-, 같이 볼 bounding하기 요런 팀 활동을 하나 했고, 그 다음에 요런 롤러코스터 시작점에서 이제 그 모터 같은 걸로 추진력을 얻고 레일 따라서 이제 운행이 되는데, 이게 세 바퀴 정도 돌면 합격하는 그런 어떤 롤러코스터 만들기 팀 활동을 했다. 그래서 이거를 제작 시간이 팔, 구십 분 정도 하고 시연 오 분 정도 했는데 굉장히 시간이 길었죠? 그러니까 아마 이런 팀 활동 부분, 볼 bounding이나 이 지금 롤러코스터만 해도 팔, 구십 분을 했던 건데, 이쪽 부분에서 이제 많은 시간이 축소가 되고 위에 이제 있는 내용들 중에서 인터뷰는 기존에 하던 그대로 진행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자유토론도 그대로 어, 전통적으로 진행하던 방식대로 진행이 될 것으로 보이고, 발표 피티도 크게 이제 차이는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 조금 피티 발표도 간소화될 것 같고, 금융일반 팀 프로젝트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대폭 간소화가 되기가 좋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아, 과거의 팀 프로젝트로는 이런 걸 했구나 라고 우선은 이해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는데 제작팀이 있고 홍보팀이 있고 설계팀이 있어서 팀원들을 분배해서 각자 역할을 맡아서 이제 다 같이 만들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또 어떤 역할 분담을 해서 어떤 조직 적합도나 협동심이나 협업 능력 등을 평가하고자 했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팀 프로젝트를 지난 합숙 면접에서 진행했다고 해서 이번에는 이걸 진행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사실 이제 당일 면접으로, 합숙 면접에서 당일 면접으로 줄어들다 보니까 시간이 이제 굉장히 촉박해지는데, 어, 필기 시험도 다른 은행들과 평이한 수준으로 굉장히 난이도가 여러분들이 보셨듯이 내려갔듯이 지금 실기 시험도 혼자 독자적으로 일 박 이 일 합숙하다가 당일 면접으로 되면서 좀 일반적으로 보통의 은행권들의 일반적인 면접 유형을 조금 따라가게 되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 이런 형태의 면접을 그대로 할지는 모르겠다 하더라도 굉장히 이런 부분은 감소하거나 간소화될 것으로 보인다. 시간 관계상 그렇게 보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합격자 페이지를 받아보셨을 텐데, 이제 저희 필기 강사 정소영 선생님께서도, 정소영 회계사 선생님께서도 이제 필기시험에 합격하셔서 요, 여러분들과 동일한 안내를 받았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직무기술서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직무기술서 작성 꼭 하셔야 되고, 직무기술서 작성한 것이 이제 보통은 최종 면접에서 질문의 기초자료로 쓰였다. 그래서 일 차 면접 실기시험에서는 자소서 여러분들이 제출한 거에 기반해서 인터뷰 면접이 진행됐고, 여기 지금 쓰게 되는 직무기술서 작성하는 부분에 기반해서도 이제 일 차 면접이나 혹은 최종 면접에서 질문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래서 날짜 맞춰서 잘 작성을 하시고요. 그다음 피티 면접. 피티 면접은 매번 진행 방식이 조금 달르, 달라지기는 했는데, 기업은행에서 피티 면접은 주로는 상품을 개발하라거나 서비스를 제안하라 라는 피티 면접이 주를 이뤘습니다. 이제 문제는 조금씩 달라지지만, 예를 들면 프리랜서를 위한 상품이나 서비스를 기획하게 하고 발표 시간은 이 분으로 굉장히 짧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에 대해서 다른 지원자들과 질의응답을 하고, 그 다음 이제 요 피티 해서 자신이 만든 상품이나 서비스를 가지고 롤플레잉 면접으로 이어지는데, 롤플레잉 면접에서는 본사, 본인이 이제 본사 직원이 돼서 프리랜서 상품 서비스 기획을 했어요. 그럼 뭐 프리랜서를 위해서 내가 뭐 대출 상품이든 카드 상품이든 이런 것들을 만들어 보고, 그걸 가지고 이제 지점 직원에게 설명하는 식으로 롤플레잉을 진행했는데, 그때 지점 직원이 이제 면접관 역할을 한다던가, 아니면 여러분이 신입사원인데 이제 면접관이 어 지점에 이제 상급자인데 지점 그 팀장님 역할을 하는 면접관에게 본인이 이제 그 만든 상품을 소개하거나 하는 방식으로 피티 면접과 롤플레잉 면접이 함께 이어지면서 진행이 됐다. 근데 이거는 작년 하반기에는 이랬는데 작년 상반기에는 주로는 그냥 피티 면접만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시간이 촉박해지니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요, 요 전통적으로 기업은행에서는 이천이십삼 년도 상하반기에 어, 상품 서비스나 기획을 하게 하는 문제가 주로 많았다. 근데 그 상품 서비스나 기획이 이제 어떤 고객군이 조금씩 매일매일 달라지기는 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준비 시간은 이십오 분, 발표 이 분, 질의응답은 지원자끼리 삼 분, 그 다음에 롤플레잉으로 이어졌다. 그런데 이제 또 당일 면접으로 시간이 축소되다 보니까 롤플레잉까지는 안 가게 될 수도 있겠죠. 상당 부분 필기 시험이 그러하였듯이 이번 면접도 당일자 면접으로 바뀌면서 타행들과 비슷해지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제 똑같은 문제가 나온다는 건 아니지만 이제 그 이렇게 뭔가 자꾸 꼬우고 계속 일박 이일 하면서 뭔가 독자적으로 로, 피티를 하면 그냥 피티만 하지 이런 롤플레잉을 하고 이런 어떤 형태의 꼬이는 부분들은 시간이 촉박하다 보니까 좀 제한적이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그렇게 해서 이제 피티 면접이 있고, 그 다음 이제 인터뷰 면접. 인터뷰 면접은 일 인당 평균적으로 열 개 정도의 질문을 받았고, 자기소개가 있는 조도 있고 없는 조도 있어, 있는데 이제 하반기에는 없는 조가 좀 더 많아 보여요. 후기들을 쭉 제가 검토해 봤을 때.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기반 질문이 대부분이었다. 그리고 어, 면접관이 두 명인데 한 명은 면접관이고 한 명은 면접관을 도와주는 서포터즈로 이제 보인다. 그래서 어, 이렇게 두, 두 명의 면접관이 있, 있, 있고 거기서 이제 나 혼자 들어가서 이 대 일로 인터뷰 면접이 진행된 것으로 보입니다. 뭐 이런, 어, 인원수나 이런 부분은 좀 바뀔 수 있겠죠. 어쨌든 그 기본적으로 자기소개서 기반에서 질문을 하는 그런 이제 사람도 있었고, 어떤 사람은 또 전체 공통 질문 기반이었다. 그리고 경제와 관련된 환율이나 경제와 관련된 부분들이나 기업은행에 대한 질문들 이런 것들도 이제 꽤 많이 나왔다. 그래서 이런 여러분들이 자기소개, 금융기관 다른 데도 많은데 왜 기업은행이 지원했어? 고객 응대할 때 뭐가 중요하다고 생각해? 기업은행이 고객을 어떻게 유치해야 된다고 생각해? 본인의 성격의 뭐 장단점은 뭐야? 스트레스 해소 방안은 뭐야? 야, 여러 가지 이제 인터뷰 면접에서는 이런 질문들이 이제 나왔고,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더 상세한 내용은 이제 기출 후기 수강생분들은 교안에 보면 역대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어, 수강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블로그에 신청하시면 일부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여 어, 도움을 받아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업은행의 인터뷰 면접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인성 면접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게 이 대 일로 진행이 되는데 질문의 개수는 한 열 개 정도 되고, 공통 질문에 기반해서 면접이 진행되는 방도 있었고, 자기소개서에 기반해서 진행되는 방도 있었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 토론 면접. 토론 면접은 조 열네 명 모두가 토론에 참여를 했고, 총 시간은 사십 분으로 논의 시간이 오 분, 토론 시간은 삼십오 분이었다. 자, 그런데 열네 명이서 사십 분이면 한 명에게 할당되는 시간이 굉장히 적은 거예요. 만약에 이제 뭐 사회자 뽑고 이런 시간 그런 거 이제 차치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사십 분을 나누기 십사를 하면 일 인당 이 점 삼 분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열네 명이서 토론을 하면 한 명에게 할당된 시간이 삼 분이 안 돼요. 근데 어떤 사람이 말할 때 한 두 번 말하면서 육 분 잡아먹으면 나머지 사람들은 말할 시간이 굉장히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말하는 발언 기회 자체가 어, 찾기가 어려웠다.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이런 부분이 개선이 될 것으로 보여요. 원래 다른 은행들에서도 이 토론 면접을 하기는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시간은 적고, 지금 이건 시간이 너무 적고 인원은 너무 많은 거거든요. 그래서 합숙 면접을 제한된 시간에 하다 보니까 이걸 좀 몰아넣어서 이렇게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과거에 보면 이 정도는 아니었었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이런 부분은 조금 더 개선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어떨지는 모르겠네요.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정도 십사 명이 사십 분 동안 하는 거는 굉장히 촉박한 토론이다. 왜냐하면 이제 처음에 어떤 자료를 숙지하고 진행 방향 논의 시간만 오 분이다 보니까 실제 토론 시간은 삼십오 분으로 줄어든다 라고 이제 보이는데, 그러면 실제는 거의 이 분 삼십 초인데 어, 어렵죠. 자, 그래서 주제로는 에이아이 법인격 찬반 토론, 지방 공공은행 찬반, 사회 신용 시스템 관련 이제 주제들이 찬반 토론 주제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팀 토론으로 찬반 나뉘어서 진행이 되는 거고, 자유 토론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찬반을 정하고 사회자도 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자유롭게 정하는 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면접이 진행이 되는데 <clears throat> 지금까지 쭉 내려오면서 인터뷰 면접, 발표 면접, 토론 면접 살펴봤고, 이제 롤플레잉, 팀 활동 이제 살펴봤는데 아이스 브레이킹을 조편성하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스 브레이킹 같은 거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조원들과 함께 처음 만나서 인사하게 될 때, 그럴 때 이제 다른 사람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그런 모습도 잘 준비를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러한 기업은행의 실기시험 일 차 면접 전형에 맞추어서 인터뷰, 발표, 토론, 그리고 공통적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들에 대해서 면접 대비 강좌를 준비하였습니다. 이 강좌의 경우에는 일 대일 줌 코칭이 포함된 과정이 있고요. 줌 코칭 없이 그냥 스크립트 첨삭이나 질의응답을 받을 수 있는 동영상 강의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강의는 동영상 강의 플러스 줌 코칭 과정이 있고, 그리고 그냥 동영상 강의로 진행되는 과정이 있다. 이렇게 두 가지 과정이 있고 여러분들이 홈페이지를 통해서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간략히 강의 내용을 소개하면 인터뷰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일반적인 인성 면접에 맞추어서 개인별로 자소서에 기반해서 어, 수업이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공통적으로 이제 알아야 될 내용들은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동영상 강의 수강생분들도 개인별 스크립트 첨삭을 원하시면 신청하실 수가 있다. 자, 그 다음 발표 면접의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발표 면접의 유형이 충분히 이번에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업은행의 기존 기출 내용에 대해서도 당연히 어떤 모범 답안과 함께 어떻게 할 때 합격했는지, 그리고 어, 나왔을 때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한 기업은행 유형도 안내드리고 강의를 진행하겠지만 혹시 바뀌는 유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발표 면접이 유형이 바뀌더라도 그 유형에도 대응할 수 있게 발표 면접에 대해서는 두 가지 유형으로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채용 설명회, 기업은행의 채용 설명회를 보면 면접 전형, 필기 전형, 서류 전형 할 거 없이 굉장히 일반적인 은행권들의 채용 과정으로 바뀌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발표 면접도 그에 맞추어서 일반적인 유형에 대해서도 같이 정리를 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 토론 면접의 경우에는 토론 면접에서 기업은행이 보여달라고 하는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그 모습들을 중심으로 실전 훈련을 함께 예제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연습해야 되는지 어, 안내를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공통과정으로는 어, 개인금융, 기업금융에 대해서 각각 알아야 되는 내용들, 그리고 어떤 경제 현황이나 이슈들, 이런 것들을 함께 제공해 드리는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자, 이하에 나와 있는 기업은행의 신년사와 기업은행의 채용설명회 요약은 한번 살펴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기업은행 채용설명회에서는 기업은행의 채용설명회에서는 어, 실기시험에 대해서 이제 안내하기를 실무 역량을 평가하는 과정이다, 직무 역량을 중심으로 평가하겠다, 내부적으로 논의하겠다, 논의 중이다 라고 해서 사실 실기시험에 대해서 채용설명회에서 이제 안내된 부분들이 이제 있기는 있지만 정확하게 형식을 완벽하게 안내해 주지는 않았죠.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일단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본격적인 강의에서 어, 유형이 바뀌더라도 대응을 할 수 있도록 함께 준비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